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캐주얼한 복장의 그녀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옷을 잘 입는 것 같습니다. 평소 공부만 하던 저는 그녀로 인해 옷에 관심이 생기고 입어보지 않았던 옷도 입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녀에게 용기 내어 다가가려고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말 안 거는 남자예요.
괜찮아요, 경표 씨. 그래도 새 옷 생겼잖아요.
이름 물어볼 걸.
와키윌리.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스트리트한 복장에 이름 모를 그녀는 왠지 모를 시크함이 느껴집니다. 그녀에게 잘 보이고 싶어 그녀의 취향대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 그녀에게 용기 내어 말을 걸까 합니다. 저기요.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전 고경표라고 합니다. 그쪽은요?
강민지요.
강민지, 예쁜 이름이네요.
선영아, 여기 주방 좀 쓸자.
네.
힘내세요, 경표 씨. 그래도 새 옷 멋있잖아요.
성은 뭐지?
와키윌리.
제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스트릿하면서도 캐주얼한 그녀는 오늘 저와 같은 옷을 입었습니다. 혹시 우린 운명일까요? 선영 씨, 같이 식사하실래요?
아, 잠깐만요. 아, 엄마. 아, 오늘 할머니 제사였어? 빨리 갈. 네, 할머니.
질질 짜지 마요, 경표 씨. 하루 이틀 일도 아니잖아요.
진짜 뭐가 문제지?
와키윌리.
어느 날 그 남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 남자는 제 취향을 물어보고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고
전 고경표라고 합니다. 그쪽은요?
그렇게 그는 가을비처럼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영 씨, 같이 식사하실래요?
문득 돌이켜보니 그는 언제나 저에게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할머니, 이따 전화할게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선영 씨.
그에게 진심을 전해보려 합니다.
응?
옷이 젖었지만 걱정 마요, 경표 씨. 와키윌리엔 아우터도 많거든요.
와.
와키윌리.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전 뒤에서 기지개를 펴고 있는 남학생입니다. <laughs> 제 얘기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평소 옷에 관심이 없던 저도 두 청춘 남녀 주인공들을 보니 자연스레 와키윌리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스트리트하면서도 캐주얼한 것이 마음에 쏙 들더군요. 저도 두 청춘 남녀 주인공들처럼 와키윌리 옷을 입으면 카메라 포커스에 잡힐 수 있을까요?
이발 안 되네.
괜찮아요, 학생. 주인공 경표 씨가 입은 와키윌리는 잘 보이니까요.
왜 안 되는 거야?
와키윌리.
나는 왜?
또 이 새끼네.